제가 항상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냥 자신을 항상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부터 저를 사랑해야 뭔가 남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랩퍼 조광일입니다. 청춘페스티벌 가기 전에 진짜 너무 약간 두근두근 거리고 떨렸는데 그거에 진짜 뭔가 더 배로 제가 뭔가를 받은 느낌처럼 너무 재밌었고 뭔가 그 열기도 느껴지고 그냥 뭔가 그냥 되게 그냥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일단 제가 랩은 제가 이제 만 15, 이제 중학교 2학년 때쯤에 이제 막 이제 힙합 문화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뭐 이제 비보이든 뭐 비트박스든 이제 팝핀이든 랩이든 들어오게 되는데 제가 뭐 이제 그걸 자연스럽게 접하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노래방에 가서 이제 노래를 부르는데 제가 노래를 못해서 이제 랩을 좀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노래방 가면 랩을 하곤 했는데 이제 노래방 갈 때만 랩을 하니까 뭔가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집에서도 좀 해볼까 하다가 이제 그때 막 뚱땅뚱땅 마이크도 사고 막 해보고 그때 딱 처음 그냥 단지 좋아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쇼미를 시작할 때부터 첫 라운드부터 마지막 라운드까지 단 한 번도 사실 해본 적은 없어요. 그냥 매회, 매차, 매차, 매 라운드 라운드를 잘 해내자. 내가 방에서 그렇게 노력했던 그 과정처럼 그냥 노력했던 과정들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 라운드만 잘하자 잘하자라는 생각이었어서 우승하겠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일단 저는 자기 확신도 확신이지만 일단 사실 저도 제가 제일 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항상 마음속에는 내가 제일 최고고 나는 해낼 거고 해내기 위해서 그만큼의 노력을 할 거고 맨날 뭔가 자기 암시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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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래서 그 말을 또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어떤 거를 이제 목표를 뒀을 때 그거를 해낼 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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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래서 뭔가 자기 확신이란 확신이죠. 그런 확신이 계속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래퍼로서의 목표는 그냥 제가 제 목소리를 뭐 제가 그때그때 느끼는 감정들을 음악으로 풀어낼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음악을 하자. 그냥 사람들한테 이런 래퍼도 있구나라는 그냥 그게 일단 궁극적인 목표예요. 제가 한 3년 전 전에만 해도 이제 뭐 되게 많은 평은 아니었지만 그런 평은 되게 많이 들었어요. 평범하다. 되게 그냥 수많은 래퍼들 중에 한 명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진짜 나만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제 그런 생각을 진짜 골똘히 하다가 딱 정확히 한 2년 정도를 그 연구에만 몰두했어요. 그래서 지금 뭔가 차별화된 모습은 딱 들었을 때 얘는 음악으로 치면 이제 딱 들었을 때 얘는 조광일이다. 이건 조광일밖에 못한다. 이건 조광일이다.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팍팍팍팍 튀기는 발음이라던가 제 톤이나 가사나 이런 거지 않을까. 이런 안 되는 것들을 그냥 될 때까지 그냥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 어떤 뭐 가나다라 바바사 아자츠카타파라는 이 문장이 있으면은 그냥 하니까 재미가 없네? 그럼 좀 더 이게 사람들이 아니면 저도 그렇고 뭔가 나만 할 수 있게 해볼까 해서 더 빠르게 해보고, 또 안 되면은 이제 그거를 이게 툭 밀어놓는 게 아니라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해서 그냥 될 때까지 그냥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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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그냥 예를 들면 뭐 이게 아까처럼 이렇게 문장이 하나 있으면은 거의 곡에서 한 3분짜리 곡에서 이게 한 문장이 되는 게 한 적어도 한 30개 정도는 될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하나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진짜 10글자 되는 발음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진짜 하루 이틀 걸린 적도 있고, 진짜 이게 연습을 하니까 뭔가 입술이랑 이런 데 또 막 계속 부딪히고 하니까 막 까지고 뭐 피도 나고 막 이랬던 적도 있고, 한 곡을 쓰는 데는 얼마 안 걸리지만 뭔가 이거를 스핏 뱉을 때는 정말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가던 길이 막혀서 막 우왕좌왕하고 이런 경우는 당연히 엄청 많았죠. 이제 작업할 때도 있는데 이제 뭔가 그런 상황에서 조금 조금씩 극복하다 보면은 뭔가 희열이 오거든요. 이걸 해낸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뭔가 한 단계 성장하는 느낌도 받을 때도 있고, 제가 항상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냥 자신을 항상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부터 저를 사랑해야 뭔가 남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도 하고, 또 이제 제가 썼던 가사 중에 사방이 벽으로 막혀 있으면은 위로 가면 된다. 위엔 뚫려 있으니까. 발상의 전환같이 그냥 그렇게 뭔가 어떤 길이 막혔다고 좌절하지 말고 항상 이렇게 가다가도, 저도 이게 랩을 하다가 이렇게 래퍼지만 지금은 이렇게 하다가도 갑자기 뭐 요리에 빠져서 요리를 공부하고 요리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경우도 엄청 많으니까 일단 그 전에 자기부터 사랑을 하면은 긍정적인 기운도 많이 넘쳐나고 이 세상을 보는 약간 시야도 달라지고 그리고 저를 믿게 되니까 뭔가 일이 더 잘 되는 느낌만 받는 게 아니라 진짜 일이 더 잘 됐어요. 제가 저를 믿는 순간부터. 뭔가 일이 술술술술술 잘 풀렸던 것 같아요. 물론 거기에는 노력도 담겨 있겠지만. 그래서 자기 자신을 진짜 자책이 아닌 그냥 항상 응원해주고 사랑했으면 좋겠어요.